네, 이제 얼마 있으면은 봄이 다가옵니다. 봄이 다가오면 그동안 자전거 라이딩을 취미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자전거를 타고 이제 활발하게 활동을 하실 아, 시즌이고요. 캠핑을 좋아하셨던 분들께도 정말 반가운 시즌이죠. 어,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락클래식 엘 삼백육십이라는 제품을 어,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나와있던 엘이디 블루투스 스피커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. 가장 다른 점은 뭐냐면 기존의 엘이디 블루투스 스피커는 이제 한쪽 면에만 나오거나 아니면 가장 원형 중에서 많은 큰 면적을 차지했던 모델이 제이비엘사의 엘이디 스피커인데, 네, 삼백육십 도 엘이디 블루투스 스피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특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. 이만 개의 메탈 홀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느 쪽에서 들어도 입체적인, 어, 음향 효과를, 어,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엘이디라서 어떤 겉에 화려한 모습에 더 눈이 갈 수는 있겠지만 블루투스 스피커이기 때문에 스피커 본연의 어떤 기본적인 성능은, 어, 준비되어 있는 거죠. 어, 최대 출력이 팔십오 와트라서 되게 유명한 제이비엘이나 보스의 이삼십만 원대의 어, 스피커와 비교해도 그 음질이나 어떤 베이스감 이런 것들은, 어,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, 어, 평가이고요. 거기에 더해 이제, 어, 원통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그 라이딩 하시는 분들 그 물통에 꽂아놓고, 어, 라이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이제 캠핑 갈 때 가방 옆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가지고 다니기에도, 아, 좋은 모델인 거죠.